안녕하세요. 좀 아는 아저씨의 생활의 꿀팁입니다. 국민연금이나 조기연금을 받고 육십 세 이상이면 국민연금이나 조기연금 수급비 외로 세 가지 혜택을 더 추가로 받을 수 있는데요. 세 가지 모두 신청하셔야 꿀팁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일 인당 기준이고요. 만약 배우자 일 명, 자녀 이 명이 해당되고 나의 부모 일 명, 아내의 부모 일 명과 함께 살고 있다면 연간으로 백십만 원가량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전 국민 대부분 잘 모르는 내용이니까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 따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동시에 생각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육십삼 세인 천구백육십이 년생 분들이 올해 국민연금을 처음 받는다면 이 년 뒤인 육십오 세에 기초연금 사십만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기연금을 받더라도 조기연금 금액에 따라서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확인해 두시기 바라고요. 국민연금 받을 때 이 내용 모르면 유족연금을 한 푼도 못 받는 유족연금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도 마지막 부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되니까요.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조기연금을 포함해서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세 가지를 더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꿀팁 혜택이니까 꼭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국민연금 부양가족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양가족연금이 또 인상이 되었습니다. 국민연금 부양가족연금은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 등 국민연금 수급자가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 장애 자녀, 고령 또는 장애 부모가 있는 경우 받고 있는 기본연금 이외에 별도로 주는 부가적인 연금입니다. 부양가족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매년 전년 물가상승률을 포함해서 조정되어서 본인이 받고 있는 연금액과는 상관없이 별도이고요. 정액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배우자는 부양가족연금이 인상되어서 연간 삼십만 삼백삼십 원을 정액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 부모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연간 이십만 백육십 원으로 인상된 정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인 경우는 사실혼 배우자도 포함되고요. 부모는 계부, 계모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부모 및 계부, 계모도 가능합니다. 부모의 경우는 주민등록표상 세대가 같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배우자와 자녀인 경우는 신분관계로 인정이 되고요. 지급은 부모, 자녀는 일 인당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 부모, 자녀 모두 해당되는 경우는 모두 신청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 일 명, 자녀 이 명이 해당되고 나의 부모 일 명, 아내의 부모 일 명과 함께 살고 있다면 연간으로 백십만 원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명이 여러 명의 부양가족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상담센터에 전화 상담 먼저 하시고 해당되시면 직접 방문하여 신청서와 구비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필요 서류는 신분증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증 사본 등의 부양가족 확인 서류입니다. 둘째, 전국민 일 인 일 계좌 안심통장과 국민연금 안심통장입니다. 국민연금 안심통장은 법원의 압류명령 및 체납처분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전용계좌로 국민연금공단에서 지급하는 연금 수급비만 입금이 가능한 통장입니다. 다른 종류의 돈은 입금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노후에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을 겪으면서 갑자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지는데요. 국민연금 안심통장을 개설해 놓으시면 최저 생계비만큼은 압류할 수가 없으므로 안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수급자분들이라면 안심통장은 꼭 개설해 놓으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안심통장을 이용하면 금액으로는 백팔십오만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 말 그대로 이 금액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혹시 연금을 백팔십오만 원 이상을 받는다면 일반 통장을 하나 더 개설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후 하반기에는 일 인 일 계좌 압류방지법이 통과되었으므로 시중은행 중 편한 곳에서 전 국민 누구나 개설이 가능한 일반 압류방지 통장을 하나 더 개설해 놓으시면 됩니다. 일 인 일 계좌 압류방지 통장은 국민연금 안심통장과는 별개로 또 백팔십오만 원까지 압류를 할 수 없는 통장입니다. 국민연금 안심통장과 다른 점은 국민연금 안심통장은 국민연금만 입금이 가능하다면 일 인 일 계좌 압류통장은 전체 은행에서 하나만 개설이 가능하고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용돈이나 급여 등 돈의 종류는 따지지 않습니다. 셋째, 국민연금증 카드입니다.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 분할연금을 십만 원 이상 받으면 희망하는 경우 신청하여 발급 가능합니다. 국민연금증 카드는 조기연금을 받는 분들을 포함해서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이라면 발급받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국민연금 수급자임을 확인해주는 기능과 신용카드인 경우는 일반 카드 결제 기능이 포함되어서 쇼핑, 주유, 대중교통 할인, 영화 할인, 놀이공원 자유이용권 및 입장권 할인, 전국 유명 스파 할인, 공공시설 무료 또는 할인, 보청기 할인 등의 다양한 부가 서비스가 더해진 카드이므로 꼭 필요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종류는 일반 카드, 체크카드, 신용카드로 본인이 원하는 카드로 발급 가능합니다. 일반 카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지하철 무료 승차 기능과 철도요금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기능, 여행 상품 할인, 문화행사 참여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드 발급은 체크카드, 신용카드로 본인이 필요한 카드로 발급받을 수 있고요. 엔에이치농협은행, 케이비국민카드, 신한카드 등 세 곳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카드사별로 본인에게 어떤 카드가 유리하고 편리한지 확인한 후에 금융사를 직접 방문 발급받거나 전화 신청 발급도 가능합니다. 이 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하면 기본적인 만 육십 세 이상의 정부 지원 혜택들과 일반적인 카드 혜택도 모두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문의는 각 카드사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 일오사사 사천 번, 케이비국민카드는 일오팔팔 일육팔팔, 신한카드는 일오사사 칠천 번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는 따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동시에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육십삼 세인 천구백육십이 년생 분들이 올해 국민연금을 처음 받는다면 이 년 뒤인 육십오 세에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기연금을 받더라도 조기연금 금액에 따라서 똑같이 적용됩니다. 깎이는 기준이 되는 국민연금은 매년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변경되는 기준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으로 받는 금액은 단독 가구는 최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을, 부부 가구는 최대 오십사만 팔천이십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단독 가구 기준연금액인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에 백오십 퍼센트인 오십일만 삼천칠백칠십 원 이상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소득 재산과는 상관없이 제일 먼저 감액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최대 깎일 수 있는 금액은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인 십칠만 천이백육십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국민연금을 평균적으로 받는 금액이 육십칠만 원이므로 기본적으로 절반 이상의 분들이 대략 육만 이천 원 전후로 깎입니다. 팔십만 원을 받는다면 칠만 구천 원 전후로 감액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받는 금액에 따른 감액 금액은 화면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국민연금 받을 때 이 내용 모르면 유족연금을 한 푼도 못 받는 유족연금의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국민연금은 개인이 잘 알아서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지 않는 한은 널리 홍보하지 않는 내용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은 우리가 스스로 알고 있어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모르면 나만 손해이고 호구되는 겁니다. 공적연금이라고 하면 국민연금과 직역연금 이 두 종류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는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그냥 편하게 국민연금 또는 노령연금이라고 합니다. 국민연금 수급은 십 년 이상을 납부해야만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천구백육십일 년생에서 천구백육십사 년생은 육십삼 세부터 받을 수 있고요. 육십오 년생부터 육십팔 년생은 육십사 세부터 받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국민연금을 노령연금이라고 했잖아요. 장애를 입었을 경우에는 장애연금을 받고요. 가입자가 사망한 경우 유족연금을 받습니다. 오늘은 이 유족연금을 받을 때 공단에서 먼저 알려주지 않아서 모르고 있어서 손해보면 나만 바보 될 수 있는 내용인데요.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받는 유족연금에 대해서 조심해야 하는 내용과 숨겨진 내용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유족연금으로 상속받을 수 있는 사람은 일 순위는 배우자입니다. 이때는 사실혼도 포함됩니다. 이 순위는 이십오 세 미만 또는 장애등급 이 급 이상 자녀입니다. 여기서도 자녀가 이십오 세가 넘어가면 유족연금에서 제외됩니다. 삼 순위는 육십 세 이상 장애등급 이 급 이상인 부모인데요. 배우자의 부모도 포함됩니다. 사 순위는 십구 세 미만 또는 장애등급 이 급 이상 손자녀입니다. 오 순위는 육십 세 이상 장애등급 이 급 이상 조부모인데요. 배우자의 조부모도 포함됩니다. 만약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 오 순위까지가 없다면 유족연금은 그대로 한 푼도 못 받고 소멸됩니다. 둘째로 유족연금은 중복수급이 안 되고요. 유족연금으로 받는 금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족연금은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십 년 미만이면 유족연금으로 사십 퍼센트를 받고요. 가입기간이 십 년에서 이십 년 미만이면 오십 퍼센트를 받고요. 이십 년 이상 가입해야만 유족연금으로 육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부부 중 한 분만 국민연금을 가입했을 경우이고요. 부부 모두가 국민연금을 가입했다면 계산 방법이 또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을 남편은 삼십 년 이상 납부하고 백이십만 원을 받고요. 아내는 십오 년 납부하고 육십사만 원을 받는 경우, 남편이 먼저 사망을 했을 경우와 아내가 먼저 사망한 경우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유족연금은 중복수급이 안 됩니다. 이런 경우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먼저 배우자의 납부 기간에 따른 유족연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선택하거나 또는 본인의 연금 플러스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남편이 먼저 사망한 경우입니다. 남편의 유족연금은 백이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인 칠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내 본인의 국민연금 육십사만 원 플러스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인 이십일만 육천 원을 받으면 팔십오만 육천 원을 받습니다. 중복수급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전자와 후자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므로 이런 경우는 후자인 팔십오만 육천 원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내가 먼저 사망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남편의 국민연금 백이십만 원 플러스 아내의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를 받거나 아내의 유족연금 오십 퍼센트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아내의 유족연금은 십오 년 납부이므로 육십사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의 국민연금 백이십만 원 플러스 아내의 유족연금 삼십 퍼센트인 구만 육천 원 하면 백이십구만 육천 원을 선택해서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최악의 경우인데요. 남편이 국민연금을 백오십만 원 받고 아내가 오십만 원을 받을 때 남편이 먼저 사망하는 경우입니다. 남편의 유족연금 백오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인 구십만 원과 아내의 국민연금 오십만 원 플러스 남편의 유족연금 삼십 퍼센트를 받으면 오십만 원 플러스 이십칠만 원에서 칠십칠만 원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므로 남편의 유족연금 구십만 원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내가 평생 낸 국민연금 오십만 원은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납부한 국민연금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정말 억울한 일이죠. 셋째로 유족연금을 받다가 재혼을 하게 된다면 이 유족연금을 일 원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것을 수급권 소멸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내용을 모르고 있다가 공단으로 재혼 사실을 신고하지 않고 국민연금인 유족연금을 계속 받았다면 그동안 받았던 연금을 무조건 환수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사실혼 관계에 있던 기간에 받은 유족연금도 전액 환수되고요. 재혼 후 다시 이혼을 했더라도 유족연금은 다시 받을 수는 없습니다.